세계 호랑이의 날은 멸종위기에 처한 호랑이들의 서식지 보존과 보호를 위한 날로 매년 7월 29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날을 맞이하여 호랑이들의 서식지 보존과 환경 보존, 보호를 위해 많이 생각해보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서울대공원 맹수사에는 총 9마리의 호랑이가 살고 있는데 오늘 만나볼 친구들은 가장 큰 덩치를 자랑하는 백두와 이제 막 막내를 벗어난 해랑이라는 호랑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 행동 풍부화를 위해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여기는 저희 맹수사의 호랑이 제3방사장이라는 곳이고요. 오늘 굉장히 큰 덩치를 자랑하는 백두라는 친구가 나올 텐데 그 수컷 호랑이가 자연에서는 이 무거운 사냥감을 어떻게 물고 나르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풍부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물 안에 커다란 드럼통을 빠쳐놨는데요. 저 드럼통 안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무거워지는데 이 무거운 물체를 호랑이들이 어떻게 물고 나르는지 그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호랑이들의 자연적인 습성을 복원하고 운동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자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호랑이 제2방사장이라는 곳이고요. 오늘 준비한 행동풍부화는 기업에서 제공해준 이 행동풍부화 볼을 이용한 행동풍부화인데요. 그래서 인지풍부화를 준비해 주어 봤습니다. 자, 인지풍부화라 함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안에 먹이와 다른 동물들의 털을 집어넣어서 이 친구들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호기심을 좀 자극하고 어떠한 것을 자기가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게끔 인지를 시켜주는 풍부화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일 어린 해랑이라는 친구가 나와서 굉장히 머리와 몸을 많이 쓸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 풍부한 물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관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풍부화를 같이 진행해 주실 장윤지 사육사님, 김동진 사육사님 오늘 같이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울대공원에는 총 4개의 호랑이 방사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부터 호랑이 1방사장, 2방사장, 3방사장, 4방사장 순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호랑이들은 이 4개의 방사장을 교대로 나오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랑이들이 이 방사장을 이용할 때 물놀이를 좋아하는 호랑이 특성상 수영을 할 수 있는 폰드가 있고, 그 다음에 영역 표시를 할 수 있는 스크래처를 할 수 있는 나무, 그리고 높은 곳을 좋아하는 특징을 고려한 타워, 그런 여러 가지 구조물들이 이 호랑이들의 복지를 위해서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을 관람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저희 호랑이들은 현재 자율입방사를 통해 자유롭게 내실과 야외방사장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문하셨을 때 호랑이들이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안 보이실 때는 옆에 방사장을 방문해 주시거나 잠시 기다려 주시면 호랑이들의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랑이 3방사장 옆에 보시면 이렇게 호랑이들의 가계도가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저희 맹수사 호랑이들의 가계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그 호랑이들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호랑이들의 나이와 출생지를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호랑이들 구별법이 있습니다. 제가 쉽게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호랑이의 눈썹은 사람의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체별로 다 다른 눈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백두 같은 경우는 흰색 바탕에 까만색 점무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랑이는 흰색 바탕에 까만 줄무늬 무늬가 있는 걸 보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호랑이의 눈썹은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눈썹을 보고 구별하시면 훨씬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랑이들은 더위를 싫어하기 때문에 낮이 선선한 아침 9시에서 10시 사이나 집으로 들어가는 오후 5시 정도에 가장 활발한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관람을 하실 때 이 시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호랑이들을 관람하실 때에는 관람 에티켓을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호랑이들은 매우 청각에 예민하고 부끄러움이 많은 동물로서 여러분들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거나 아니면 호랑이들에게 무언가를 던지신다면 호랑이들은 안으로 더 숨을 예정이기 때문에 조용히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랑이들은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 주말에 오후 2시 30분에 설명을 들으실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 시간 참고하시면 호랑이들에 대해 더욱 자세한 설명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대표 동물이자 서울대공원의 자랑인 저희 호랑이들이 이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여 건강하게 날 수 있도록 항상 세심하게 관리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공원 이재성 사육사였습니다.